똘마가, 네가 웬일로 아빠 옆에 있어? 사고치러 돌아다니지 않고? 복순아, 예쁜이, 사랑아, 아이, 할지마, 할지마. 어. 주니어가 밖에 있네? 똥 싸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물 마셨어? 주니어? <laughs> 아, 귀여워. 우리 아들? 오늘 화장지 한 통 누가 갖다 다 뜯어놨잖아. 주니어, 네가 못하게 해야지, 그런 건. 너지? 너 이 새끼. 예쁜이 너. 너랑 똘망이밖에 없어. 사랑이는 절대 그런 짓 안 해. 그래서 내가 더 이뻐해. 그지? 사랑아. 이 두 놈은, 이놈은 도둑질. 에이구. 너는 물건을 뭘 잘 물고 나가고. 침대 위에 있는 거니까 주니어는 절대 아니고. 예쁜이 너로 생각이 든다. 어른스럽고 착한 우리 주니어. 아프지 말아야 된다. 아프면 아빠가 어떻게 해줄 방법이 별로 없어. 네 스스로 건강해져야 돼. 아빠가 아파도 네가 어떻게 아빠한테 해줄 수 없잖아. 똑같아. 아빠도 너한테 뭘 어떻게 해줄 수 없어. 네가 그냥 안 아파야 되는 거야. 그러려면 잠만 자지 말고 가끔가다 바깥에 나가서 애들이랑 뛰어놀고. 알았지? 그게 건강을 지키는 거야. 넌 발이 네 개나 달렸잖아. 아빠는 발이 하나밖에 없어, 이 새끼야. 손도 하나밖에 없고. 안, 자동차 바퀴처럼 넘어지질 않잖아. 발이 네 개라. 알았지? 아프지 마라.
하... 이건 짜서 안 되고, 음, 양파도 안 되고. 침 흘리지 마. 침 흘리면 바로 쫓, 쫓겨난다. 주니어, 침 흘리면 안 돼. 아, 이놈의 개털. 아빠는, 니들은 좋은데, 개털 먹는 건 난 죽기보다 싫어. 자, 이제 돈가스 한 조각씩 먹자. 생선가스. 자, 복순이 제일 큰 거. 자, 사랑이. 아니, 너 똘망이. 언제 자리가 바뀌었어? 사랑이. 주니어, 기다려. 예쁜이. 자, 그리고 주니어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주니어. 이제 돌아가. 돌아가. 내 거기 기다려. 거기 앉아서 기다려. 먹을 때만 오는 거야. 기다리라고, 주니어. 너 요즘 말 잘 안 듣는 것 같아, 주니어. <laughs> 복순이는 주니어 밑으로 기어 들어가서 먹네. 그만해, 주니어. 너는 이제. 주니어, 그만해. 저쪽으로 가. 돌아가. 주니어. 그만큼 먹었으면 됐어. 설거지락도 얘네들이 하게끔 해줘야지. 하... 돌아가, 주니어. 저 새끼 저. 사랑아, 그 왜 들고 와?
예쁜이가 쫓겨난 이유는 밤에 너무 많이 짖어서입니다. 한번 짖기 시작하면은 몇 시간씩 짖습니다. 고양이를 보거나 인기척이 있으면 짖는데 다른 애들은 보통 한 일, 이 분 짖다가 관두고 다시 방으로 들어오는데 예쁜이는 바깥에서 계속 짖습니다. 그러니까 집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목사님은 키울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예, 다 들어왔잖아요. 어, 이놈, 이놈도 들어오면은 이제 소리가 멈. 복순아! 복순아, 나! 고양이네요. 고양이를 쫓고 있습니다. 아빠 아무것도 안 먹어? 음. 사랑아, 넌 너무 싸나워. 조용하면서도 싸나워. 사랑이는. 어, 주니어 제외하고 서열 일 위입니다. 지금은 지 엄마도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이놈이. 근데 생각하기에도 조용하고 남자 같은 여자입니다. 멋있는 남자 같은 여자. 사랑이 성격이 그렇습니다. 사랑이가 아양을 떠는 놈은 주니어밖에 없습니다. 아저씨랑 주니어. 똘망이는 사고 칠 거를 막 찾으러 다녀요. 옛날 복순이랑 너무 똑같습니다. 예쁜이는 그냥 짖습니다. 그래도 많이 친해졌어요. 예쁜이랑 똘망이랑 사랑이랑. 복, 복순이도 예쁜이를 많이 돌봐주려고 하고요. 사고뭉태기.
오늘 먹을 만큼 먹었잖아. 아빠는 어저께 먹다 남은 아, 청경채 먹다가 잘 거야. 이제 니들은 그만 먹어. 욕심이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어? 똘망이 어딨어? 똘망이가 왜 안 보여? 똘망아! 똘망아! 어, 이불 속에 있었구나. 걱정했잖아, 안 보여서. 주니어, 돌아가! 돌아가라는 말은 이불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침을 너무 흘려가지고 어떻게 그 단어가 돼버렸습니다. 복순아, 갑자기 어른이 돼가지고. 사랑이? 똘망이는 지금 아마 뭐 훔쳐갈 게 있나. 근데 그러다가 닭뼈, 닭다리 뼈나 이런 걸 훔쳐가서 먹다가 큰 사고를 당할까봐 제일 걱정이 되는 놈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에서 제일 걱정이 되는 놈이 물론 나이 많이 먹은 주니어지만 그 다음이 이놈 똘망이 사고뭉치, 무조건 뭘 훔치는, 이불 속에 들어있는 것도 파죽고 들어가서 훔쳐가는 이놈 똘망이, 다음이 예쁜입니다. 복순이나 사랑이는 아예 사고를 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먹는 것에 대한 욕심은 있지만 강하지가 않습니다. 희한하게 주니어가 요즘 조금 강해졌습니다. 먹는 거에 대한 욕심이. 자기 태어나서 이, 삼 개월 됐을 때 닭뼈 먹다가 피토하고 피똥 싸고 한 거 기억이 안 나나 봐요.
하여간 똘망이가 제일 걱정입니다. 주니어 건강은 아, 한참 많이 했는데 지금은 거의 날아다닐 수준입니다. 굉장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당분간은 주니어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예쁜이랑 똘망이가 사고를 자주 치니까 걱정입니다. 아저씨가 이놈들 주려고 저기에 지금 음식을, 그러니까 뭐 음식이라고 할 건 없고요. 그냥 청경채에다가 밥 말아주는 정도 그러고 있는데, 복순이 사랑이는 아저씨 옆에 있는데 똘망이랑 사랑이는 음식 옆을 벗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많이 먹고 싶어서. 똘망이 안 돼. 복순이는 관심 없습니다. 음식에. 음식을 먹고 싶지만 관심을 내비치지 않습니다. 주니어는 많이 내비쳤습니다. 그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이 먹어가면서 좀 더, 점점 음식에 대한 욕심이 과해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너무 뜨거워서 줄 수가 없어요. 아, 한 세 군데로 나눠서 줄 것 같습니다. 아저씨가 식으면은 세 군데로 나눠서 주겠습니다. 음, 지금은 열 시가 조금 넘었는데 사랑이가 주니어 옆에서 누워있네요. 계속 그대로 똘망이, 복순이, 예쁜이가 주니어 옆에 누워있을 겁니다. 음식을 다 먹고 나서도요. 그게 한 석 달 전부터 그렇게 시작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니어가 아팠을 때부터 귀에 피고름이 차고 일어나기도 힘들 정도로 기운이 셌을 때부터 시작된 건데, 이제 주니어가 아저씨랑 병원 갔다 오고 나서 좀 좋아졌죠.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그때부터 주니어는 많이 좋아졌는데, 이놈들이 교대로 주니어 옆에서 주니어 옆에서 자고 지켜주는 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마 아저씨 생각대로라면 주니어가 무지개다리 건널 때까지 계속될 것 같습니다. 복순이가 제일 많이 있습니다. 주니어 옆에. 아저씨는 오늘 처음 본 복순이 행동이라서 놀랐는데요. 복순이가 예쁜이한테 순놈이 안, 암놈한테 하는 그 분가분가를 했어요. 깜짝 놀라서 큰 소리 치고 말았는데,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왜 자기 딸한테 그랬을까요? 아, 예쁜이가 딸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왜 그랬을까요? 이 새끼야, 왜 그랬어? 왜 그랬을까요, 복순이가? 아, 좀 놀래가지고 혼내면서 마무리하고 말았는데, 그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음. 역시 아저씨도 처음 겪는 일입니다. 주니어, 어? 어더라. 너 때문에 설거지가 엄청 많아졌어. 손. 뭐야. 설거지 진짜 많잖아. 아! 주니어. 아빠. 응? 아, 이거 손도 안 되잖아. 아! 앉아. 돌아가. 돌아가. <laughs> 이거 소리하는 거 있어? 꼬맹이들이 금방 또 뚫어버릴 텐데. 아들아. 주니어. 아빠 손 줘봐. 손. 아, 뭐. 거의 억지로 주는 건데? 발. 주니어야. 아빠. 음. 어. 아빠. 조금 오래 살아보자. 많이 오래 살지 말고 조금만 오래 살자. 아빠랑 같이. 조금만 오래 살자. 조금만. 한 이, 삼 년만. 그리고 같이 가자, 아빠랑.
알았어, 알았어. 내 아들 주니어, 고맙다. 같이 있어서 정말 고맙다. 아빠가 정말 진심을 얘기하는 거야. 고마운 거야. 고맙다. 같이 해줘서. 주니어 옆에 이렇게 애들이 많다는 거를 주니어는 걱정해주고 굉장히 즐거워하고 행복해합니다. 아저씨 때문에 행복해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애들이 자기 주변에 많다는 거, 예, 굉장히 행복해합니다. 그게 눈에 보이고 그래서 행복하다는 게 느껴져요. 근데 자신은 자꾸 늙어가죠. 앞이 안 보이기 시작하고 안타깝습니다. 주니어, 아이 이뻐라. 아이 착해라. 주니어, 아빠가 사랑해요. 애들도 다 널 사랑해요. 사랑입니다. 사랑이. 아저씨 몸에 기대고 사는 거를 다 좋아하지만 특별히 좋아하는 놈입니다. 복순이. 주니어입니다. 거듭 얘기하지만 바닥은 따뜻합니다. 전기장판을 켰거든요.